인천시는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하는 인천시민안전보험제도와 관련한 인천시 보험사간 협약식 및 시민대표 가입증서 전달식을 개최했습니다. 인천시가 추진하는 시민안전보험제도란 시가 직접 보험사와 계약하고 비용을 부담해 각종 자연재해, 재난, 사고, 강도 피해로 후유장애를 입거나 사망한 시민에게 보험사를 통해 보험금을 지급하는 제도로 전국 시도 가운데 최초로 시행하는 시민 맞춤형 안전보장 시스템입니다. 인천시민안전보험은 민선 칠 기 인천시장 공약사항으로 박남춘 인천시장은 이 자리에서 기해년 새해 행사에 참석해 주신 시민 여러분의 건강과 행운을 기원하면서 시민안전보험을 시작으로 살고 싶은 도시, 안전한 도시 인천을 만드는 데 전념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예, 그 재난이나 사고를 당해, 당할 경우에 이 보상 이 안전 문제, 사고 문제가 우리 소방관들에게 계시.
인천시는 대시민 홍보계획을 수립하여 각종 재난사고로 보험료 지급 대상임에도 보험가입 사항을 모를 수 있는 시민들을 위해 오프라인 홍보는 물론 일이공 미추홀 콜센터 상담사 교육 및 시청 홈페이지, 에스엔에스 등의 홍보를 통해 온라인 안내 및 홍보 방안도 강화할 방침입니다. 인천시 인터넷 방송 한수림입니다.